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명상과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근래에 나오는 심리학 또는 명상과 관련된 책을 보다 보면 회복 탄력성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긍정심리학이 나오면서 즉 이천 년대 초반부터 주로 사용되기 시작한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생소하기도 하는데 다른 말로는 면역력 또는 자기 치유력이라고 달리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고무줄을 가지고 물건을 묶거나 아니면 장난을 치기도 하는데요. 고무줄을 당겼다가 놓으면 원상복귀 되죠. 또 일 센티미터 있던 것들이 이 센티미터가 되기도 하고, 그런데 이걸 너무 당기면 어떻죠? 처음에 일 센티미터였던 게 나중에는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죠. 그래서 일정 범위를 벗어나면 그 한도를 벗어났다고 해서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도 고무줄과 같은 탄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적인 위협이라든지 만성 스트레스 또는 큰 마음의 상처, 뭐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폭행 이런 것들이겠죠. 이런 트라우마를 경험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원상태로 복귀하게 됩니다. 이것을 탄력성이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며칠 만에 빨리 회복을 하기도 하죠. 높은 분들은 좀 더 빠르게 그런 그 자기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또 회복 탄력성이 좀 낮으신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좀 더 그 상처를 이겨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회복 탄력성이 낮은 분들께서 이제 심해지면 우울증이라든지 그런 상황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양적인 성향과 음적인 성향이 있는데요. 양적인 사람은 좀 더 바깥으로 많이 표현을 하게 되고, 음적인 사람들은 좀 더 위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적인 분들보다는 양적인 분들이 좀 더 회복 탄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심각한 삶의 역경에 직면하고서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뿐만 아니라 나아가 더 풍부해지는 개인의 마음의 힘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험을 할수록 좀 더 사람이 여유로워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포용력이 넓어진 상태, 연륜이 쌓인 상태를 탄력성이 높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탄력성이라는 것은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몸의 탄력성이고요. 하나는 마음의 탄력성입니다. 오래전에 했던 드라마로 기억되는데요. 육룡이 나르샤. 거기에서 보면 무술을 하는 몇몇 사람들이 나오죠. 뭐 길태미도 있었고 이방지도 있었고 무율도 있었고 그 중에 여자분이 한 분 나오죠. 이분이 이제 곡산검법, 척산검법을 하는 한예리 씨였는데요. 이분이 이방지와 무술 대결을 하다가 몸에 작은 상처를 입게 되죠. 그런데 굉장히 아! 하면서 아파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방지가 속마음으로 이런 얘기를 하죠. 어, 깊게 베이지 않았는데 당신 다친 거 처음이지. 칼 맞은 거 처음이지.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상처여도 이게 자신의 마음에 작용하는 충격은 얼마나 경험을 했는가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의 상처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치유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상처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새살이 나면서 그 상처가 약간은 표시되어 있죠. 그런데 이 상처가 빨리 낫는 사람과 잘 낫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걸 보편적으로 보면 아이일 때, 젊었을 때는 빨리 상처가 치유되는데 노인이 되고 연세가 드시면 굉장히 그런 상처들이 빨리빨리 치유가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뭐냐면 몸이 가지고 있는 생명 에너지, 육체 에너지가 많은 상태에서는 빨리 이런 상처가 치유되지만 자신의 몸을 치유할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 상처가 잘 치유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젊을수록 상처가 잘 치유되고 노년이 되면 그 상처가 잘 치유가 안 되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몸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그런데 반대로, 즉 몸의 상처와 반대로 마음의 상처는 아이일 때의 상처가 더 치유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많아질수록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좀 더 빠르게 극복을 하고 그 상처들도 자신이 마음속에서 용해시켜서 곱씹어서 자신의 어떤 그 삶을 풍부하게 하는 밑거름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의 탄력성은 어렸을 때에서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점점 떨어진다면 마음의 탄력성은 어렸을 때가 낮고 나이가 들수록 올라가는, 즉 서로 상반된 그런 곡선을 그리지 않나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부모로부터 학대라든지 아니면 무관심, 그리고 학교 폭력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면 내면의 상처가 어른이 되어서도 치유되지 않고 계속된다 해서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죠. 내면 아이, 내 몸속에 어린이. 그래서 그 내면 아이를 치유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마음의 탄력성과 관련된 사례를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진나라 후기에 유방과 항우의 대결이 생각났습니다. 항우는 십 대 후반부터 그 장군으로서 이름을 떨치게 되죠. 그래서 패배를 모르고 진나라 황궁까지도 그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유방은 허구한 날 항우와 싸우고 했을 때 계속 지죠. 그래서 머리를 조아리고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깁니다. 역전의 용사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마지막에 딱 한 번 항우가 전쟁에서 패하죠. 그걸 이기지 못하고 항우는 자신의 삶을 포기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탄력성은 몸과 마음 각각인데, 몸의 상처가 시간이 지나면서 아물듯이 마음의 상처도 시간이 지나면서 아물고, 그리고 나를 풍부한 그런 연륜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밑거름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 상처로 인해서 자포자기하고 또는 힘들어하며 나를 스스로 괴롭히며 자기 학대를 하며 살아갈 것인가는 선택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사피엔스의 저자 유발 하라리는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이십일 세기를 위한 스물한 가지 제언이라는 그 책을 출판했더군요. 이십일 세기 스물한 가지 제언을 대략적으로 요약하자면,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시대가 도래하면서 과거의 사람들은 어렸을 때 배운 걸 노년까지 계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다. 하지만 정보화 시대 이후 빅데이터 시대에는 어렸을 때 배운 게 십 년 후에도 사용하기 어려워질 정도로 세상이 빠르게 변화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얼마나 빨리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십 년에 한 번씩 새로운 걸 배우고 해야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런 표현을 하더군요. 이 시대에 가짜뉴스, 즉 거짓 정보는 일상화가 되어 있죠. 그런데 이 거짓 정보에 대한 그 역사적인 사건을 쭉 찾아보니까 재미있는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전쟁의 신, 전략가로 알려진 손자 선생님께서 쓰신 손자병법에도 보면 적을 교란하기 위해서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게 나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거짓 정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간이 가지는 아주 기본적인 어, 욕구이자 기본적인 능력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과 진실을 가려내는 그런 직관력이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명상이다. 이 명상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의 탄력성을 기르고 그리고 자아 존중감을 키워야만이 급변하는 이십일 세기에 자신을 잘 유지시키고 건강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이 단순히 내 마음을 관리하는 게 아닌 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기본적인 능력이라는 거죠. 이것은 타고나는 측면도 있지만 훈련을 통해서 개선이 가능하다는 게 심리학자들의 연구 결과입니다. 심리학자들이 회복 탄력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니까 다름 아닌 명상이었습니다. 명상으로 호흡을 하면서 자신을 바라보는 그 작은 훈련만으로도 회복 탄력성이 높아지고 자아 존중감, 자기 효능감이 높아진다는 많은 연구 보고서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명상에서 자신의 회복 탄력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호흡과 함께하는 지감 훈련입니다. 지감은 욕심과 감정을 포함한 마음에 관한 모든 사항을 끊는 것으로 흔들리지 않는 자신의 마음을 갖고자 하는 방법입니다. 호흡으로 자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자신을 아프게 하는지를 바라보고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아, 내가 지금 아파하고 있구나, 이것을 인정하고 자신을 객관적으로 알아가는 방법이 바로 지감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전통의 명상서적으로 알려진 삼일신고에도 지감훈련을 통해 조절해야 되는 것은 희구, 애노, 탐, 염 이 여섯 가지 감정과 욕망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호흡과 지감훈련을 통해서 회복 탄력성이 어느 정도 향상이 되는지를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대학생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대학교 사 학년 취업 스트레스가 강한 학생과 대학원생 열세 명을 대상으로 십 주간 두 시간씩 명상을 실시하고 프로그램 시작 전과 프로그램 시작 후에 자기 효능감, 회복 탄력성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검사 전에는 팔십구 점 구이였는데 검사 후에는 구십팔 점 사육으로 평균 팔 점 오 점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회복 탄력성이 높을수록 빠른 회복성을 보인다는 거죠. 그만큼 자신의 그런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되는 것은 회복 탄력성이 무조건 높다고 해서 좋은가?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얘기죠. 회복 탄력성과 함께 자기 효능감이라든지 마음 챙김 이런 것들도 같이 그 일정 수준을 유지했을 때 자신의 삶이 풍부해지는데요. 회복 탄력성은 높은데 자기 효능감이 낮다. 그러면 뭘까요? 자기 효능감이 없다. 이것은 바로 로봇에 해당되지 않을까요? 회복 탄력성 척도는 통제성과 긍정성, 사회성 이 세 가지 요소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검사한 겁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자신의 회복 탄력성이 어느 정도인지 직접 점검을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설문지를 뒤에 첨부했거든요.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읽어보시면서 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체크를 해보시고 나서 총점을 더해보시면 몇 점인지 나오겠죠. 설문은 블로그나 카페에 오시면 직접 다운받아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